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벌써 한 주가 지나고 또 다시 월요일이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아주 따뜻합니다. 예, 봄날처럼 너무 따뜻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 너무 추워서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날씨가 따뜻해서 좋았지만 오늘 장사하는데 손님들은 많이 나오질 않네요. 장사까지 잘 됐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요? 예, 그런 생각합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좀 장사 되겠는데, 춥다가 이제 날씨가 풀리면 이제 사람들이 좀 시장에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, 근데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자영업이 너무 <laughs> 힘듭니다. 예, 시장에 뭐 이제 나올 때도 됐는데 시골에는 지금이 이제 대목 장사를 가 될 때거든요. 예, 그런데 아직까지 안 되고 있습니다. 예, 진짜 한 10일 후에도 안 되면은 이번 대목 장사는 아무래도 폭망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예, 지금 제가 웃는 게 아니지만 예, <laughs> 웃어야 되겠죠. 예, 웃어야지 또 복이 오고 또 좋은 일도 생기니까 예, 웃어야지 또 손님들한테 짜증도 안 부리고 예, 또 그러거든요. 웃고 좋은 기운을 또 이렇게 내뿜어야지 또 좋은 일이 생긴다고 또 생각 듭니다. 예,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웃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웃고 삽시다. 웃고 살다 보면은 저는 꼭 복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도 이렇게 로또를 제가 또 샀어요. 샀고 여러분들과 함께 1등이 되기를 또 희망해봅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또 좋은 번호인지 안 좋은 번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로또 오늘 또 샀습니다. 예, 여러분들과 1등 한번 되고 싶어서 예? 한번 1등 다 돼갖고 우리가 1등 다 되면은 로또 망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예, 진짜 그렇게 1등이 되어서 뭐 당첨금은 이렇게 나눠지겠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함께 1등 되면은 너무너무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번 주도 진짜 1등 꼭 되기를 희망해봅니다. 예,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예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구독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. 예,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회차도 빨리빨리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안녕! 건강하세요.